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님, 주님의 그 크신 힘으로 속량하셨으니 주님의 소유인 이 백성을 멸하지 말아 주십시오. 신명기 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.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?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. 치유하고 구원하는 것은 오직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주님, 우리는 당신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. 당신은 우리 마음의 사슬을 끊으십니다. 당신은 우리의 발을 더 넓은 지평으로 인도하십니다. 당신은 생명을 우리에게 맡기십니다. 이제 어두운 그림자는 물러갑니다. 주님, 우리가 당신을 경외합니다. 파울 토아스페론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